네, HD 중공업이 최근에 좀 악재가 좀 있었습니다. 울산 화력발전소 해체 현장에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죠. 네, 지금 보일러 타워가 붕괴되면서요. 음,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전 현장의 공사가 중단이 됐죠. 자, 그렇다면 일단 이번 일로 인해서 과연 이... HJ 중공업의 이 MRO 사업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 이게 좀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관련된 내용을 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충격이 없을 순 없습니다. 네 매출 지연이 약한 1조 원 정도 이렇게 나올 것이라고 지금 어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이 안전 신뢰도가 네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뭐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사실이고요. 그리고 MRO 사업 일정도 네이 아, 지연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번은, 이번 사고는 네 건설 사고고요. 이 MRO로 이한 어떤 결함 관련된 그런 내용은 아니다. 이건 또 우리가 팩트는 팩트니까요. 이 부분을 또 짚어 봐야죠. 특히나 이런 좀 해체 공사 같은 경우에는 뭐 고공철거 발파 이런 굉장히 좀 고위험 그런 작업 환경에 노출이 돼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좀 구조물이 붕괴된다든가 이런 낙하물에 의한 이런 사고가 발생할 위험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 MRO 사업은요, 네 도크 내에서 고정식 작업이고요, HJ 중공업 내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성은 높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번 사고로 인해서 이미 해군은요, 뭐 추가 서류를 요구한다든지 외부 안전 감사를 실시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어떤 요구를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고요. 이번 사고로 인해서 좀더 안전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개편하면서 어 신뢰감을 더줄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번 위기를 전환점 삼아서 네 MRO 사업에 좀더 어. 집중하는 그런 전환을 우리가 좀 기대해 볼수 있고요. 차트를 통해서 좀 보시면요. 자, 일단 지난 금요일에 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시간를 보면요. 시간에서 그렇게 큰 폭의 하락을 보이지는 않았어요. 지금 약한 22,250원에 지난 금요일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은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하락이 좀 마무리 되는지 그 여부를 좀 봐야 되고요. 만약 다음 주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어느 부간에서좀이 하락이 잠잠해지는지 여부를 좀 살펴봐야 될것 같습니다. 지금은요 뭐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네, 악재가 나온 게 맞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뭐 이런 예상을 한다기보다 일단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좀더 계속해서 좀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아직 뭐 구체적으로 나온 게 없습니다만 네, 이 MRO 관련해서 이 MSR의 획득을 지금 앞에 두고 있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린 거는 약한 11월 한 20일 전후로 네. 11월 20일 전후로 아마 이 관련된 내용이 나와줄 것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음, 일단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부분은 이 MSR의 획득이 일정이 연기가 되는지 요거를 좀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자뭐 예상치 못했던 이런 사고로 인해서 네, 주가이 좀 어, 상당히 좀 안정향이 있었습니다만 일단 지금은 지금까지 현재 상황으로 우리가 좀 냉정하게 분석을 해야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뉴스 이후 그렇게 큰 충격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MSRA m s r a 획득 관련해서도 아직 뭐 어떤 구체적인 그런 내용이 발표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오는 내용을 좀 지켜봐야 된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뭐, 그 이상은 없고요. 대신 이제 우리가 좀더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보자면, 자, 이 조선산업, 앞으로 이 슈퍼사이클이 곧 다가오고요. 그리고 그 슈퍼사이클에 가장 또큰 그런 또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런 또 종목이기 때문에, 네, 단기적인 변동이 조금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요거를 좀 감안하면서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요. 이 골드만삭스에서는요 올해부터 2032년까지 이 조선 산업이 메가 사이클에 진입한다 이런 보고서를 발표했고요 특히나 우리나라의 강력한 경쟁 상대이던 중국으로 몰리던 물량이 전부 지금 우리나라 쪽으로 돌아오고 있죠 자 그리고 특히나 이번 사이클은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그냥 일반적인 사이클이 아닙니다 왜냐 이 인공지능 네이 인공지능 산업 내에서 지금 현재 아주 엄청난 그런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죠. 그 직수해를 바로 이 조선산업이 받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요, 지금 현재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우위를 점하려면요, 네, 이 전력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빅테크 기업들 전부 다이 전력 확보에 혈안이 돼 있어서 지금 가장 빠르게 전력을 확보할 수 있는 이 가스 발전에 굉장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가스를 운송할 수 있는 이 운송수단, 네, 당연히 지금 주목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 사이클이 2032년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 HJ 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네, 이 마스크 관련해서 그리고 또 조선 슈퍼사이클 관련해서 이 구간에 제가 뭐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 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또 최근에 제2의 HJ 중공업을 또 발굴을 했어요. 지금 일단은 HJ 중공업은 조금 좀 쉬어가야 되는 구간인데요. 자, 요 종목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당시에 이 HCA 중공업을 놓치신 분들은 요, 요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나 올 하반기 가장 좀 강한 그런 단기적인 탄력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가장 저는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제가 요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 농부라든지 주식 목민 그리고 시간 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 여행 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 씨. 네 김민규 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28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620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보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음, 계좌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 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90점짜리가 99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30점짜리가 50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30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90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뭐 10점, 20점, 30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80점까지도 갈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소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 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제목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10점, 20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이놈이 자 3천원대였던 주가가 네, 2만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세 번째 세 번째 조건인 네, 시장에서 빵 터뜨릴 그런 강력한 스토리가 있느냐. 네, 역시나 스토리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지금 가장 뜨거운 테마 바로 조선 테마의 종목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제가 이 종목 30점에서 80점까지 갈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3천원에서 2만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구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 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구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 중공업보다 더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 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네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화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000억 이하. 네, 시가총액 2,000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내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시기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어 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 8 5 5원이니까요뭐 국가 기준으로 따지면 내80% 네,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모터리얼즈죠 rf 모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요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 네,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7일은 네. dk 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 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다 같이 동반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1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이렇게 딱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어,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